근데 너 건설부동산 전문 기자가 왜 교육 <laughs> 이야기, 일자리 이야기해? 근데 이 요소들이 결국에는 종합적으로 나타나는 게 뭘까요? 부동산 가격입니다. 교육이 잘 갖춰져 있느냐, 일자리가 많으냐, 교통망이 잘 갖춰져 있느냐, 이것들이 결국에는 부동산 가격으로 연결된다는 겁니다. 네, 장기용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이제 지방을 중심으로 이야기 계속 많이 나오고 있죠. 이재명 정부의 주요 공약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전국을 5극 3특 체제로 발전시키겠다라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5극 3특 하니까 뭔가 감이 좀 안 잡히죠. 일단은 지자체별로 현재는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강원도, 경기도 이렇게 해서 이제 물론 전라도, 충청도, 경상도는 이제 남북도가 있잖아요. 그리고 광역시로는 대전광역시, 광주광역시, 울산광역시, 부산광역시, 대구광역시, 그다음에 수도권에는 인천광역시가 있는데, 이 체제로는 안 된다. 이 체제로 가봤더니 너무 수도권 편중, 서울 편중이 되더라. 지방 소멸 계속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요것들을 개선을 해보자 라는 생각에서 추진되고 있는 정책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서울공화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서울 수도권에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50%가 넘는 인구가 살고 있고요. 2023년 기준으로 50.69%. 그리고 문제가 수도권 편중도 문제인데 여기에다가 출산율은 세계 최저 수준이죠. 뭐 지금 분기별로 따지면 0.6명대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이고, 현재 2023년에는 0.72명 정도로 지금 우리가 추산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고요. 거기다가 고령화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이루어지고 있죠. 현재 일본이 1위인데요. 이 정도 추세로 가면은 우리가 곧 일본을 추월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65세 인구 비율이 2045년이 되면은 37%를 돌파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지금도 노인정 가면은 할아버지 취급을 못 받는데, 앞으로는 더욱더 이제 뭐 지금 또 시골에 가면 65세 이상 뭐 70세 이런 분들이 청년회 활동하시잖아요. 이런 현상이 더 가속화 된다는 겁니다. 재미난 지도, 뭐 넷상에서 되게 많이 떠돈 지도인데 월드매퍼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나오는 지도입니다. 이게 인구 분포도를 격자 형태로 표현을 해본 우리나라 지도인데요. 보시면은 인천, 서울 수도권이 이렇게 뿔룩 튀어나와 있고, 그 다음에 뭐 대전 중심으로 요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요 전라도, 대구, 울산, 부산, 뭐 강원도는 거의 인구가 없네요. 이런 상황입니다. 좀 심각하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원래 우리 지도와 비교해 봤을 때 얼마나 지금 인구가 고르게 분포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를 너무 잘 보여주는 사진이라고 보여지고요.
이런 현상이 더욱더 가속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서울이랑 인천의 수도권에 있는 도시들을 제외하면은 광주, 대구 인구 계속 줄고 있고요. 부산마저도 인구가 유출이 되는 상황입니다. 심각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고요. 지금 그 수도권으로 인구가 집중되다 보니까 부산, 대구 이런 광역시는 그나마 버틴단 말이에요. 근데 군단위, 지금 가장 인구가 소멸 위기에 처해 있는 지역이 경북 의성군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저희 아버지 고향인데 인구 나날이 줄어서 너무 없다. 그리고 태어나는 애들조차 없다. 다 할아버지 할머니만 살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곧 있으면은 이 지자체가 없어진다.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아까 말씀드린 고령화, 저출산까지 더해지니까 이런 현상 더욱 가속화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방에는 사람이 줄어들고, 그러니까 이 투자도 더 안 되고, 그러니까 그나마 있는 청년들도 어떻게 되죠? 다 서울로, 수도권으로, 경기도로 올라오는 계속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에서 내놓은 5극 3특 체제는 어떻게 보면은 더 이상 이대로 방치하다가는 다 같이 죽는다. 왜냐? 서울 수도권으로 계속 몰려드니까 집값 계속 비싸지죠. 교통 막히죠. 수도권은 수도권대로 살기 힘들고, 지방은 지방대로 소멸 위기고, 이렇게 가다가는 너무 국가가 비효율이 된다라는 겁니다. 일단 목표는 서울 수도권 이거를 강제로 이주시킬 수는 없죠. 공산국가도 아니니까. 그나마 역량이 있는 광역시를 중심으로 주변에 우리 군단위, 시단위, 지자체들이 공동의 행정체제를 구축함으로써 경쟁력을 좀 키워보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우리나라가 서울공화국 1극 체제인데 이 극을 4개를 더 만들어보자. 호남권, 동남권, 충청권, 대경권 이렇게 만들어보자. 그리고 거기에 포함되지 않는 지금 전라북도, 강원도, 제주도는 특별자치도로 우리가 지정을 해서 또 거기에 특화한 여러 가지 관광산업이라든지 그다음 재생에너지라든지 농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우리 육성해보자. 이런 체제를 말합니다. 지금 2020년경에 추진됐던 부울경 메가시티라는 게 있었어요. 부울경을 하나의 생활권을 만들자. 그래서 철도망도 깔고 그다음 기업들도 연계를 하고 그런 계획을 추진을 하다가 살짝 지금 동력을 잃었다가 최근에 다시 또 추진을 하고 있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미 충청도는 대전, 그다음에 세종, 충남, 충북 해서 충청광역연합이라는 행정통합체제를 출범시켰습니다. 정부에서 승인이 났고요. 2024년 말에 승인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세종시에 뭐가 있죠? 우리 중앙행정부처들이 있죠. 세종시의 행정, 그 다음에 청주에 가면은 반도체, 그 다음에 2차 전지 이런 기업들이 많습니다. 뭐 오송, 청주 이쪽으로 가면은 엄청나게 또 산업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기존에 대전에는 철도공단, 그 다음에 코레일 이런 철도 관련된 산업들이 많이 육성이 돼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다른 지역, 그 주변에 있는 지역들과 연계를 해서 우리 좀 시너지를 내보자. 그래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부울경도 다시 한 번 더 동남권 광역생활권을 만들어보자 추진하고 있고요. 지금 대구, 경북도 살짝 또 약간 삐끗하고 있는데 어디까지 이야기가 나왔냐면은 경상북도랑 대구광역시를 아예 합쳐버리자. 대구 경북을 합쳐버리자. 그래서 뭐 통합시장을 뽑자. 뭐 아니면은 뭐 통합시장 뽑고 뭐 광역시장 도지사는 그 밑에 있자. 뭐 이런 파격적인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호남권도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 다 죽겠다. 이런 지금 절박함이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전라북도에서는 전라북도 자치도가 출범이 했는데 그 안에서 또 전주와 완주 이렇게 지금 그 두 지자체가 완주군 안에 전주군이 들어가 있는 모습으로 돼 있어요. 근데 그것들을 통합을 해서 우리 좀 행정 비효율을 줄여보자. 그래서 경쟁력을 좀 갖춰보자. 이런 얘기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광역 체제를 만들려 그러면 핵심이 뭘까요? 일단 교통이 편해야 되겠죠. 우리 서울 같은 경우에는 서울에서 경기도 저 북부에 있는 포천까지 금방 가잖아요. 지금은 차로 가지만은 이제 곧 있으면 7호선이 연장되면은 지하철 타고 가는 겁니다. 1호선 타면 어디까지 가죠? 지금은 충청도에 있는 천안까지 내려갈 수 있죠. 당연히 인천은 말할 것도 없고. 근데 지방만 하더라도 저도 지방 출신이지만 지하철만으로 이동을 다 하기에는 조금 버거운 감이 있습니다. 차가 필수고요. 그나마 뭐 부산이나 대구나 이 정도 가면은 지하철이 조금 갖춰져 있는 편인데 부산만 하더라도 이제 몇 개 노선이 있고 대구도 3개 노선이 있잖아요. 근데 뭐 광주만 하더라도 대전만 하더라도 좀 지하철이 좀 불편하고 버스에 좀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강원도 말할 것도 없죠. 제주도는 뭐 지하철이 없는 도시고. 그렇게 해서 교통을 좀 묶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서울로 계속 오는 이유가 뭐죠? 서울에 가야지만 그나마 좀 벌어 먹고 산다는 거예요. 소득 격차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지금 서울, 경기, 수도권만 하더라도 연간 GDP가 7천억이 넘습니다. 7천억이 넘는데 지방은 안타까운 실정이죠. 최저임금도 지키기 어렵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야, 이거 지방에 있다가는 더욱 격차 벌어지겠구나. 서울로 올라간 내 친구랑 나랑 비교해봤더니 갈수록 벌어지는구나. 나도 서울로 가야 되겠다. 이런 위기감이 생기는 거거든요. 일자리 당연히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심각한 문제가 교육의 격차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 예전에 우리가 교육하면은 좀 강남 8학군 뭐 그 정도에 좀 국한된 이야기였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서울 수도권까지 다 번져가지고 서울 수도권에서는 교육에 대한 정보의 질 자체가 다릅니다. 근데 지방에서는 계속 입시 계속 바뀌는데 그 정보 따라가기 버겁죠. 그러니까 애 공부시키기 위해서라도 탈지방해야 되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자리와 교육을 개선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거를 성공시켰을 때 5극 체제가 성공할 수 있다라는 절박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순히 부동산의 문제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건설의 문제도 아니고 산업의 문제도 아닙니다. 복합적인 거예요. 이 복합적인 위기의식을 가지고 추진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제는 결국에 뭐 이 세 가지인데, 광역교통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2021년에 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이라는 걸 통해서 어느 정도 광역교통망을 추진하는 얼개를 잡았어요. 아마 올해 연내에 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이 발표될 건데, 원래 2026년에 발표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올해로 당겨서 하겠다라는 게 지금 중론이에요. 왜냐하면 그만큼 1년 1분 한 달 1분 1초가 아깝다라는 위기의식이 반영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또 지방에서는 희비가 또 엇갈리겠죠. 지금 지방에서는 역대 최대로 많은 노선을 건의한 상태고요. 정부에서는 물론 예산의 한도가 있기 때문에 어떤 것들을 우선적으로 추진할지를 잘 검토를 해야 될 텐데, 원래는 그래서 7월 달에 발표를 한 달 했었는데 너무 많은 노선이 접수되다 보니까 좀 늦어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다음 주부터 또 지역별로 주요 노선들 이런 거 좀 짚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 거고, 아마 4차에서 빠졌던, 제외됐던 선후 관계나 예산 문제 때문에 빠졌던 노선들이 대거 추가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철도는 뭐 크게 문제가 없어요. 국가 예산 투입해가지고 하는 거니까. 문제는 일자리죠. 일자리는 뭐 정부에서 뭐 일자리 하시오 뭐 한다고 해서 바로바로 되는 게 아니니까. 다만 현재 지금 각 지자체에서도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이대로 가다가는 안 되겠다. 그리고 대구나 광주나 이런 지역들을 보면 기존 산업이 좀 쇠퇴를 했잖아요. 왜냐면 나라 체질이 바뀌고 경제 체질이 바뀌고 사람들 소득 수준이 달라짐에 따라서 기존의 그 도시를 일으켰던 산업들이 조금 몰락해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산업을 육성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정부에서도 여기에 맞춰서 좀 푸시해 줄 수 있는, 그래서 이 산업을 이 도시에 가서 하면은 뭐 세금을 줄여줄게, 아니면 여러 가지 규제를 조금 덜 해줄게, 안 할게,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는 정책을 지금 계속 도입을 하려고 하고 있죠. 최근에 계속 이슈가 되는, 인터넷에 계속 나오는 게 해양수산부를 부산으로 이전하겠다. 그 다음에 H&M, 옛날에 현대상선이죠. 현대상선을 부산으로 이전하겠다. 이런 것도 밀어붙이고 있는데 해수부 공무원들이 못 날아가겠다 뭐 해가지고 지금 뭐 옥신각신 하잖아요. 결국 그런 것들도 사실 정부에서 단순히 세종시로 행정수도 이전하겠다, 그때는 행정, 경제 이런 게 다 몰려있으니까 행정이라도 좀 분리시켜보자 했는데 이제는 안 된다. 아, 이게 행정만 분리시켜가지고는 한계가 있구나. 경제 전반, 산업 전반을 지역별로 육성하고 옮겨야겠구나라는 그 절박함이 있다는 겁니다. 충청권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충청광역연합이라는 통합행정체제를 출범을 시켰고요. 계속해서 협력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청주의 반도체 2차 전지, 세종의 중앙행정부처, 대전의 철도 관련 산업들의 역량을 모아보자. 그리고 서해로 가면은 또 당진이나 태안이나 이런 데들 이제 해안 도시들의 항구도 발달해 있잖아요, 충청도가.
그런 해양 도시와의 또 연계, 그리고 뭐 군사도시로서 유명한 계룡시, 논산시도 충청도에 있죠. 그런 군사도시. 그 다음에 뭐 관광자원, 뭐 보령에 있는 뭐 대천의 머드 축제, 그다음에 요즘에 뭐 충주맨 구독자 87만 <laughs> 충주맨 또 충주를 열심히 홍보하고 있잖아요. 그런 관광자원까지 대부분 많은 역량들을 그냥 각각 지자체가 각계 전투하지 말고 같이 해보자, 묶어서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충청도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과 거리도 멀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좀 승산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부울경도 힘을 좀만 실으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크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은 부산 자체가 우리나라 제2의 도시고, 그 다음에 전 세계에서 들어오는 그 해양 물류의 대부분이 부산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물류에 강한 도시고 항만 도시이기 때문에 부산 자체에 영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창원에 가면은 엄청나게 그 산업공단이 엄청나게 큽니다. 창원에 또 제조업 이런 기반들이 이미 갖춰져 있고, 울산이 지방자치단체 중에 소득 수준이 가장 높은 도시예요. <laughs> 거기 현대자동차가 있죠. 그 다음에 조선소도 있죠. 미포조선 이런 데들, 뭐 현대가 만든 도시다 할 정도로 뭐 3명 중에 1명이 현대에 다닌다 할 정도로 엄청나게 발전된 도시인데, 이런 역량들을 마찬가지로 철도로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거주도 연결해줌으로써 좀 시너지 효과를 내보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해공항도 가덕도로 이전해서 좀 더 크게 굴지를 좀 키워보자, 이런 전략을 하고 있는데, 살짝 미지근해졌다가 다시 지금 이재명 정부 들어서 가지고 좀 열심히 푸시하는 상황입니다. 해수부나 H&M 같은 것들 이전들이 만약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은 충분히 힘을 받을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호남과 대경권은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한창 뭐 산업화, 이렇게 막 잘 먹고 살아보자, 삼시세끼 밥 먹어보자 할 때 대구 같은 경우 섬유도시, 뭐 광주도 여러 가지 작은 중소기업들 위주로 성장을 했잖아요. 뭐 광주에는 그래도 기아자동차가 있으니까. 근데 이런 산업들이 조금 혁신이 필요하다, 그리고 새로운 산업이 필요하다라는 위기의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 같은 경우는 광주형 일자리라고 해가지고 지금 캐스퍼부터 <laughs> 시작해가지고 그다음 자동차의 AI를 접목시켜가지고 첨단 산업화해보자, 인공지능 이런 것들 지금 계속 시도하고 있고요. 대구는 로봇, 그 다음에 의료, 헬스케어 이런 것도 육성해보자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라도 같은 경우는 광주도 광주인데 이제 광양제철소 있죠. 광양, 그 다음에 여수, 그 다음에 목포, 나름 경쟁력 있는 도시들이 있거든요. 이런 도시들을 조금 어떻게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경제권을 형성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대구 같은 경우에도 구미, 전자 있죠. 그 다음에 안동에는 최근에 바이오 투자가 많이 진행됐습니다. 그 다음에 포항, 포스코 중심으로 해서 산업이 잘 구축돼 있죠. 이런 또 경쟁적인 도시들과 어떻게 하면은 하나의 생활권으로 묶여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것들을 고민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교육이 문제인데 아시다시피 이게 뭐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특히 대학교가 우리나라의 지금 옛날에 전통적인 지방사학이라고 하는 4개 대학교 있잖아요. 그 4개 대학조차 지금 힘을 잃어가지고 학생 모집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과를 폐지하려고 하고 있고, 4개 대학이 원광대, 조선대, 동아대, 영남대인데 지금 과를 통폐합한다 그러고 뭐 폐지한다 그러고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사립대학교는 사립대학대로 지금 위기감을 가지고 또 하고 있는 거고, 정부에서는 국립대학도 있잖아요. 국립대학을 서울대 수준으로 끌어올리겠다. 지방 거점 국립대학을 지거국이라고 그러죠. 지거국을 서울대 수준으로 끌어올리겠다. 서울대 10개 만들겠다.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근데 사실은 이 대학교 체질 개선, 그 다음에 인재 육성도 중요한데, PD님 생각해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지방에서 좋은 교육을 받았어요. 그럼 지방에 취직을 하실까요? 그래서 <laughs> 대부분 서울로 대기업으로 취업을 한단 말입니다. 그렇게 유출되는 거거든요. 저도 지금 서울에서 활동하면서 저희 대학교 동문들, 그다음에 저희 지방에 있었던 지거국 출신 지역 혈연 지연이 있는 분들 많이 만나거든요. 결국 이게 인재가 유출되지 않는 게 중요한데, 인재를 육성하겠다는 취지는 좋아요. 근데 그 육성한 인재를 어떻게 유출되지 않도록 만들 건가, 여기에 대한 어떤 뭔가 빠져있다. 이거를 지금 기업 유치나 이런 걸 통해서 순환 구조로 만들어야겠다라는 게 전략일 텐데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뭐 아시다시피 지방에서 정착해서 지방에 집 사서 살면은 5년 뒤면 집값이 <laughs> 2배 차이 나고 이래버리니까, 그러다 보니까 교육이나 그 다음에 부동산 자산 형성이나 이런 부분에서 수도권과의 좀 격차를 줄이는 교육 자체에 집중하는 것도 좋지만은 왜 이 교육받은 인재들이 서울로 갈 것인가에 대한 심도 있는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너 건설부동산 전문 기자가 왜 교육 이야기, 일자리 이야기해? 근데 이 요소들이 결국에는 종합적으로 나타나는 게 뭘까요? 부동산 가격입니다. 교육이 잘 갖춰져 있느냐, 일자리가 많으냐, 교통망이 잘 갖춰져 있느냐, 이것들이 결국에는 부동산 가격으로 연결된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지금 현재 서울 수도권 제외하고는 다 미분양 우려가 강하죠. 부산 정도가 이제 조금 숨 쉬고 살고, 대구는 지금 미분양이 9,000개가 넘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구에 정착하라는 말이 쉽게 나오겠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지금 부동산 규제를 정부에서 또 지금 내놓고 있는데, 사실 부동산 규제를 내놓는 이유가 수도권을 겨냥을 한 거거든요. 수도권에 지금 과열을 누르고 너무 서울로 집중되는 부의 쏠림 현상을 해소시켜보자. 근데 이 규제의 유탄을 누가 맞느냐? 지방에 다 맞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주택 규제 해버리니까 지방 부동산 안 사버리죠. 똘똘한 한치 하면서 강남으로 서울로 투자가 몰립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종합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역별로 좀 나눠서, 근데 이게 이 무자르듯이 규제를 자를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심도 있게 고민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다? 지금 서울에 앉아가지고 서울만 바라보면서 서울 정책 피는데 결국 그 정책이 계속 서울로 쏠리게 만들고 서울을 상승하는데 이바지하고 있진 않나, 그런 부작용을 야기하고 있진 않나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종합해보자면은 5극 3특 체제는 단순히 민주당 이재명 정부의 공약이 아닙니다. 뭐 사실 윤석열 정부에서도 뭐 이런 단어를 안 썼다 뿐이지 지방을 어떻게 하면 초광역권으로 만들어서 경쟁력 부여할 건가를 계속 고민해 왔던 거예요. 사실 광역철도망 이런 것들은 윤석열 정부 와가지고 뭐 실시계획으로 넘어간 것들이 많죠. 이거는 초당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싸울 필요도 없고요. <laughs> 어떻게든 지방을 살려내야 된다. 그리고 지방의 부동산 가격이 올라주고 자산 가격이 올라주고 생활 수준이 올라와줘야 서울 편중 현상이 해소가 된다는 거. 규제 일변도가 아니라 육성 차원, 그 다음에 다극화 차원에서 고민할 필요가 있겠다. 지금 개념은 좋은 개념이 나왔어요. 근데 결국 실행해 나가는 거, 그리고 실천해 나가는 게 문제일 것 같습니다.